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오늘은 이 샤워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샤워기. 예. 음, 저희 집은 집이 오래돼서 녹물 이런 게 잘 나와요. 예, 수도에서. 그래서 이거를 쓰니까 좋더라고요. 녹물을 이렇게 걸러주면 색깔이 이렇게 딱 봐도 녹물이 많이 낀 것처럼 보이죠. 예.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어, 이 필터를 사이즈 맞는 거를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음, 홈플러스 가도 어, 이렇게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지도 않고, 예, 그래서 음, 못 갈고 있었습니다. 못 갈고 있었는데 어, 다이소에 가니까 이런 게 새로 나왔더라고요. 이천 원짜리, 이천 원짜리 이렇게 세 개, 세 개 들어있는 건데, 이렇게 똑같이 모양은 생기지 않았는데 크기도 틀리고, 음, 이거를 잘 해서 이렇게 맞춰서 쓰면 되겠다 싶어 가지고 사와봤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열어보면 얘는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얘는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틀리죠? 네, 딱 봐도 틀립니다. 예. 틀린데 음, 대충 비슷하긴 해요. 예. 그래서 윗부분도 틀린데 대충 비슷하긴 하고, 예. 얘를 잘라서 잘라서 여기에 맞춰서 쓰면 되겠다 싶어서, 그래서 한 이제 맞춰서 자르면 한 이 정도 되겠죠. 잘라서 여기에 얘를 빼고 이렇게 빠져요. 빼고, 네, 잘라 놓은 게 있어요. 네, 칼로 하면 잘 잘리더라고요. 예, 이렇게 딱 맞춰서 자르고, 두께는 약간 틀린데, 예, 뭐 괜찮습니다. 예, 이, 이 관 안에 들어갈 정도면, 정도면 되니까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쪽을 맞춰서 넣고, 그 다음에 반대편을 이렇게 맞춰서 넣고, 이렇게 하면 대충 맞죠. 예. 이렇게 아니면 얘를 그대로 쓸 거면 이 윗부분, 이, 이 부분, 이 부분을 끝에를 칼로 잘라내서 써도 뭐 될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만약에 그대로 쓴다 하면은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여기 끼우면 대충 맞을 것 같더라고요. 음, 음, 맞아요. 대충 맞네요. 예. 이렇게 해서 여기 윗부분만 잘라내고 써도 될 것 같더라고요.
근데 뭐 어차피 저희는 맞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끼우고 딱 넣으면 맞습니다. 그래서 이게 원리가 보니까 물이 분사가 되잖아요. 분사가 되면 이 틈으로 물이 나오면서 이 안으로 스며드는 거예요. 스며들고 나중에 물은, 걸러진 물은 이쪽으로 빠져나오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끼우고 딱 끼우면 예, 이렇게 됩니다. 예. 여러분도 이런 샤워기 쓰고 계시면 이런 필터 구입하실 때 음, 좀 비싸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근데 저기 다이소 가면 이천 원에 판매하니까 대충 길이 맞추셔가지고 어, 집에 거에 연결하셔서 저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걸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